이카보그 19장 에슬란다 아가씨.
에슬랜드 아가씨?
에슬란다 아가씨 누군지 알아?
몰라요.
옛날에 스피틀워스가 좋아해가지고 좋다 그랬는데 얘가 싫다 그랬고, 얘가 그 굿필드인가?
아.
뭐 그 사람 좋아해, 굿펠로 부관 그 사람을 좋아하는 아가씨였지. 되게 예쁘고. 자,
근데 그래서 그 왕이 하려고 했는데 신하가 저기 복수하고 싶어서 안 됐다고 했잖아요.
맞아. 지난번에 이제 그 스피틀워스는 지하 감옥으로 향했다. 헤링본은 누군지 알아?
헤링본, 그 죽은 사람.
고문. 헤링본이 사라졌으니 이제 무엇도 그가 정직한 병사 셋을 죽이는 것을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그는 직접 총을 쏠 작정이었다. 그런 뒤에 이야기를 지어내면 될 것이다. 그들의 시신을 왕관 보석이 보관된 금고에 갖다 놓고 그들이 보석을 훔치려 했다고 둘러대면 된다. 그러나 스피틀워스가 지하 감옥의 문에 손을 갖다 대는 순간 등 뒤에 어둠 속에서 나직한 소리가 들려왔다. 안녕하세요, 스피틀워스 경. 돌아보니 새까만 머리칼에 진지한 표정을 지은 에슬란다 아가씨가 컴컴한 나선 계단을 내려오고 있었다. 나선 계단 알아? 나선 이렇게 둥그렇게 내려온 이런
아, 해리포터는 이렇게 이렇게 된 것 같은데.
그런 거. 늦었는데 안 주무셨군요, 아가씨. 스피틀워스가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네. 에슬란다의 가슴이 쿵쾅거렸다. 잠이 안 와서요.
스피트러스가 그 신화인가?
나쁜 신하. 제일 못된. 좀 걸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거짓말이었다. 사실 에슬란다는 침대에 누워 바로 잠이 들었다가 누군가 황급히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눈을 떴다. 문을 열어보니 해티가 서 있었다. 스피틀워스에게 포도주를 가져다 주면서 노비 버튼스에 대한 거짓말을 들은 그 하녀 말이다. 스피틀워스가 어째서 노비 버튼스라는 사람을 만들어냈을까 궁금했던 해티는 살금살금 근위병실로 가서 문에 귀를 바짝 대고 그 안에서 이루어진 대화를 모조리 엿들었다. 정직한 병사 셋이 끌려 나오자 해티는 불이 나게 달아나 숨어 있다가 재빨리 위층으로 올라가 에슬란다 아가씨를 깨운 것이었다. 그녀는 총살을 당하게 된 세 사람을 돕고 싶었다. 이 하녀는 에슬란다가 구펠로 부관을 남몰래 흠모가 있다는 사실을 몰랐다. 흠모하는 게 뭔지 알아?
네.
사랑하는 거, 좋아하는 거야. 부관을 남몰래 흠모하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다. 그저 궁중의 귀족 여인들 가운데 에슬란다 아가씨를 가장 좋아했을 뿐이었다. 해티는 그녀가 자상하고 영리하다는 걸 알고 있었다. 에슬란다는 이 하녀가 곧 큰 위험에 처하게 될 거라는 생각에 서둘러 해티의 손에 금화를 쥐어주고 당장 궁전을 떠나라고 조언했다. 그러곤 떨리는 손으로 옷을 차려입고 등불을 집어든 뒤 황급히 그녀의 침실 옆에 있는 나선 계단을 내려갔다. 그러나 계단을 다 내려가기도 전에 말소리가 들렸다. 에슬란다는 입바람으로 등불을 끄고 귀를 기울였다.
헤링본이 굿펠로 부관과 그의 친구들을 사형대가 아닌 지하 감옥으로 데려가라고 명령하고 있었다. 하지만 어쩐지 이 사내들에게 닥친 위험이
요청하신 장소를 찾지 못했습니다.
아직 사라지지 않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그 뒤로 줄곧 계단에 숨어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스피틀워스 경이 총을 들고 지하 감옥으로 향하는 것이 아닌가? 에슬란다 아가씨가 물었다. 수석 고문관님이 여기 계신가요? 아까 그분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는데. 그러자 스피틀워스는 대꾸했다. 헤링본은 은퇴했습니다. 지금 앞에 서 있는 사람이 새 수석 고문관이죠. 어머, 축하드려요. 에슬란다는 더러 겁이 났지만 애써 기뻐하는 척했다. 그럼 스피틀워스 경께서 지하 감옥에 있는 새 병사의 재판을 여시는 건가요? 스피틀워스는 그녀를 유심히 뜯어보며 대꾸했다. 아주 많은 것을 알고 있군요, 에슬란다 아가씨. 지하 감옥에 새 병사가 있다는 걸 어떻게 알았습니까? 헤링본이 말씀하시는 걸 우연히 들었어요. 품행이 바른 병사들 같던데요. 헤링본은 반드시 공정한 재판을 받아야 한다고 강조하셨거든요. 프레드 왕께서도 같은 생각이실 거예요. 평판을 아주 중시하는 분이니까요. 당연히 그러셔야죠. 왕은 백성들에게 사랑을 받아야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잖아요. 에슬란다 아가씨는 오로지 왕의 평판만을 걱정하는 척 연기를 꽤 그럴듯하게 해냈다.
오.
아마 열의 아홉 정도는 속아 넘어갔을 것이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스피틀워스는 그녀의 목소리가 떨리는 것을 알아차리고 이렇게 한밤중에 달려 내려올 정도면 그 세 병사 중 한 명을 좋아해서 그들을 구하러 온 것이 아닐까 의심하기 시작했다.
한 명을 좋아했어요?
굿펠로 부관. 그거 에슬란다가 좋아했잖아.
천재인데, 그 사람?
천재인 거지. 되게 똑똑한 사람이야. 그는 그녀를 자세히 뜯어보며 물었다. 그 세 명 중 누구를 그토록 걱정하시는 건지 궁금하군요. 에슬란다는 얼굴이 빨개지는 것을 감춰보려고 했지만 안타깝게도 그럴 수 없었다. 스피틀워스는 넘겨듣기 시작했다. 오그더는 아주 투박하게 생긴 데다가 어쨌든 이미 아내가 있으니 아닐 테지요. 혹시 와그스테브? 유쾌한 친구지만 다혈질인데 그 친구도 아닌 것 같고. 스피틀워스 경은 나지막히 말을 이었다. 아가씨 얼굴을 그토록 붉게 물들이는 사람은 아무래도 잘생긴 구펠로 부관밖에 없는 것 같군요. 그런데 눈을 너무 많이 낮춘 건 아닙니까? 그의 부모는 치즈장이들이었는데. 저한테 중요한 건 그 사람이 치즈장이냐 왕이냐가 아니라 명예롭게 행동하느냐예요. 그 병사들이 재판도 받지 않고 총살을 당한다면 폐하의 명예를 더럽히는 일이 될 테니 폐하께서 일어나시면 바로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에슬란다는 떨리는 발걸음으로 돌아서서 나선 계단을 올라갔다. 하지만 겨우 그런 으름장으로 병사들의 목숨을 구할 수 있을까 싶어 밤새 한숨도 잠을 이루지 못했다. 스피틀워스는 발이 꽁꽁 얼어 감각이 없어질 때까지 그 쌀쌀한 복도에 서 있었다. 어찌해야 할지 쉽게 결정할 수가 없었다.
한편으로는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는 그 병사들을 없애버리고 싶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에슬란다의 말이 옳을지도 모르는 생각이 들었다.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들이 재판도 받지 않고 총살을 당한다면 사람들은 왕을 비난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 프레드 왕은 그에게 화를 낼 테고 어쩌면 수석 고문의 자리까지 빼앗을지도 모른다. 그러면 습지대에서 돌아오는 내내 꿈꾸었던 부와 권력은 물거품이 되어버릴 것이다. 결국 그는 지하 감옥 문 앞에서 발걸음을 돌려 자신의 침대로 향했다. 한때 그가 결혼하고 싶어했던 에슬란다가 기껏 치즈장이의 자식을 좋아한다니 부아가 났다. 부아가 나는 건 뭔지 알아?
네.
화가 막 치는, 맞아. 촛불을 끄면서 스피틀워스는 그런 치욕을 안겨준 그녀에게 언젠가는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고 다짐했다. 자, 20장 비미씨와 버튼스의 훈장. 다음날 아침 비미씨 그 대장, 죽은 대장.
비미씨와 번튼스가 누구였죠?
버튼스는 그 가짜로 만들어낸 노예.
아,
노예 버튼. 얘는 존재하지 않는 인물인 거지, 버튼스는. 비미씨는 그 죽은, 그 우연히 총 맞아 죽은 부관, 대장. 다음날 아침 잠에서 깬 프레드 왕은 그의 수석 고문이 하필 왕국의 역사에서 이토록 결정적인 순간에 고문 자리를 내놓았다는 소식을 듣고 화가 치밀었다. 그나마 이 왕국이 얼마나 심각한 위험에 처했는지 알고 있는 스피틀워스 경이 그 자리를 이어받았다고 하니 한결 마음이 놓였다. 궁전은 높은 담장과 대포가 탑재된 탑들, 쇠창살, 해자에 둘러싸여 있어 좀 더 안전한 느낌이 들었지만 프레드는 습지대에서 받은 충격을 떨쳐낼 수가 없었다. 그는 자기 방에 틀어박혀 모든 식사를 금쟁반에 담아 그곳으로 가져오겠다. 사냥도 나가지 않고 두툼한 양탕자가 깔린 방을 왔다 갔다 하면서 북쪽에서 겪은 무시무시한 경험을 곱씹고 절친한 두 친구 두 사람만 만났다. 이 두 사람은 프레드 왕의 두려움을 꺼트리지 않으려고 애쓰고 있었다.
꺼트리지 않는 게 뭐예요?
없애버리지 않으려고. 프레드 왕이 계속 두려워하고 있어야 자기들이 일을 꾸밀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그냥 계속 두려운 상태로 냅두려고 그냥 이렇게 조심하고 있었던 거야. 습지대에서 돌아온 지 사흘째 되던 날 스피틀워스가 어두운 얼굴로 왕의 방에 들어오더니 노비 버튼스라는 병사를 찾기 위해 늪으로 보냈던 병사들이 피로 얼룩진 그의 신발과 말 편자 한쪽, 씹다 뱉은 뼈 조각 몇 개 빼고는 아무것도 찾지 못했다는 소식을 전해주었다. 왕은 하얗게 질려 공단 소파에 털썩 앉았다.
아이고 끔찍해라 끔찍해라. 버튼스. 그런데 그게 누구였더라? 그러자 스피트러스가 대꾸했다. 주근깨 난 청년입니다. 호로머니의 외아들이지요. 나중에 들어온 신병인데 아주 유명한 청년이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지요. 하지만 가장 걱정되는 것은 이카보그가 비미시와 버튼스를 통해 인간의 살맛을 알아버렸다는 점입니다. 폐하께서 우려하신 일이 그대로 일어난 셈이지요. 이런 말씀을 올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폐하께서 그런 위험을 가장 먼저 예상하셨다니 참으로 놀랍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떻게 스피트러스? 그 괴물이 계속 인간을 잡아먹으려 하면 저한테 맡기십시오, 폐하. 스피트러스가 그를 다독였다. 이제는 제가 수석곰이지 않습니까? 이 왕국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저는 밤낮으로 일하고 있답니다. 헤링본이 경에게 그 자리를 넘겨줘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스피러스 경이 없었다면 나는 어떻게 되겠어? 별 말씀이요, 폐하. 이렇게 자비로우신 왕을 섬기게 되어 오히려 영광이죠. 자, 이제 내일 열릴 장례식에 대해 논의해야 합니다. 버튼스의 잔해와 비미시 대장을 나란히 묻을 생각입니다. 국가적인 행사로 거창하게 치를 예정인데 폐하께서 유가족에게 치명적인 이카보드에 맞선 무적의 용맹 훈장을 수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훈장이 있어? 프레드가 물었다. 그럼요, 폐하. 그러고 보니 폐하께서도 아직 훈장을 못 받으셨지요. 스피트러스는 안주머니에서 잔 받침만한 크기의 아름다운 금 훈장을 꺼냈다. 번쩍거리는 루비 눈을 가진 괴물이 왕관을 쓴 잘생긴 근육질의 사내와 싸우는 모습이 새겨진 훈장이었다. 훈장에는 빨간색 벨벳 끈이 달려 있었다. 내 거야? 왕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물론입니다, 폐하. 폐하께서는 그 고약한 괴물의 목에 칼을 꽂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모두 그 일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폐하. 프레드 왕은 묵직한 금 훈장을 만지작거렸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속으로는 조용히 갈등을 겪고 있었다. 그의 양심은 작지만 또렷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그런 일은 없었어. 너도 알잖아. 넌 그 안개 속에서 이카보그를 보고는 칼을 내던지고 도망쳤어. 넌 그 괴물을 찌르지 않았어. 그렇게 가까이 가지도 않았잖아.
누구한테 말하는 거예요?
스스로 말하는 거야. 양심이. 프레드 왕의 양심이 자기에게. 그러자 그와 동시에 비겁한 마음의 양심이 목소리를 내눌렀다. 이미 스피트로스의 말이 맞다고 했잖아. 이제 와서 그냥 도망쳤다고 하면 꼴이 얼마나 우스워지겠어. 하지만 이 두 가지 목소리를 모두를 집어삼킨 건 바로 허영의 목소리였다. 어쨌든 이카보그 사냥을 이끈 사람은 나잖아. 내가 가장 먼저 이카보그를 봤다고. 그러니까 난 이 훈장을 받을 자격이 있어. 검은 장례식복에 걸면 이 아름다운 훈장이 무척 돋보일 거야. 결국 프레드는 입을 열었다. 그래 스피트로스, 그러긴 했지. 원래 떠벌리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말이야. 폐하께서야 워낙 겸손하시기로 유명하시지요. 스피트러스는 웃음을 숨기기 위해 깊이 깊숙이 고개를 숙였다. 속으로는 웃고 있는 거지.
그 다음 날은 이카보그의 희생자들을 기리는 국경일로 지정되어 있었다. 비미시 대장과 버튼스 병사의 관이 깃털 장식을 단 검은 말들이 끄는 마차에 실려가는 광경을 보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거리로 나왔다. 프레드 왕은 새까만 말을 타고 마차를 따라 달렸다. 그의 가슴에서 들썩거리는 치명적인 이카보그에 맞선 무적의 용맹 훈장에 햇빛이 반사되어 눈부시게 빛을 발했다. 비미시 부인과 버트가 검은 옷을 입고 왕의 뒤를 따라 걸었고 그 뒤엔 연한 적갈색 가발을 쓴 노파가 울부짖으며 따라갔다. 노비의 어머니 버튼스 부인이라고 했다. 아이고 우리 노비, 우리 가엾은 노비를 죽인 끔찍한 이카보그 같으니. 노파가 걸어가며 통곡했다. 관들이 무덤으로 내려지고 왕의 나팔수들이 국가를 연주했다. 버튼스의 관은 벽돌이 채워져 유난히 무거웠다. 왠지 이상해 보이는 버튼스 부인은 10명의 사내가 땀을 흘리며 아들의 관을 땅속으로 내리자 또다시 울부짖으며 이카보그를 저주했다. 비미시 부인과 버트는 그 옆에 서서 조용히 흐느껴 울었다. 뒤이어 프레드 왕이 슬픔에 잠긴 가족들을 앞으로 불러내 훈장을 수여했다. 스피드러스가 이들의 훈장에 왕의 훈장만큼 돈을 들이지 않아서 비미시와 가상의 인물 버튼스의 훈장은 금이 아닌 은이었다. 그러나 감동적인 장례식이었다. 버튼스 부인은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풀썩 바닥에 주저앉아 왕의 발에 입을 맞추기도 했다. 장례식이 끝나고 나자 사람들은 집으로 돌아가는 비미시 부인과 버트를 위해 양옆으로 비켜서 길을 내주며 경의를 표했다. 비미시 부인은 옛 친구 도브테일 씨가 사람들 속에서 걸어나와 위로해주자 잠시 걸음을 멈추고 그와 포옹을 나누었다. 데이지는 버트에게 무슨 말이라도 해주고 싶었지만 사람들이 쳐다보고 있는 데다 버트는 자기 발만 내려다보고 있어서 눈도 맞추지 못했다. 데이지의 아빠는 금세 비미시 부인을 놓아주었다. 데이지는 절친한 친구와 그의 엄마가 멀어지는 모습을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집으로 돌아온 비미시 부인은 침대에 엎드려 하염없이 흐느껴 울었다. 버트는 엄마를 위로하려 했지만 무엇을 해도 소용이 없었다. 그래서 결국 아빠의 훈장을 자기 방으로 가져가 벽난로 위 선반에 올려놓았다. 그러나 한 걸음 물러나 그것을 바라보니 아빠의 훈장이 오래전 도브테일 씨가 만들어준 목각 이카보그와 나란히 놓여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때까지 버트는 그 장난감 이카보그가 아빠를 죽인 괴물의 모형이라는 점을 미처 생각하지 못했다. 버트는 선반에서 그 나무 인형을 집어 바닥에 내려놓고는 부직경으로 부숴버렸다. 그런 뒤 부서진 이카보그의 조각들을 집어 벽난로에 던져넣었다. 높이, 더 높이 타오르는 불길을 바라보며 버트는 나중에 크면 이카보그를 끝까지 찾아내 아빠를 죽인 그 괴물에게 직접 복수하겠다고 다짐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그 이카보그 부셨을
아니지, 이거는 또 좀 다른 얘기인 거지. 데이지는 안 아닐 것 같은데.
아빠 잠깐.
자, 오늘 여기까지.
프로티너. 프로티.